나무이야기 형님. 야, 오십 대 생활운동의 달인, 생활운동의 달인.
자, 다섯 개 해봅시다.
예. 어, 오! 가슴걸이, 가슴걸이. 아, 이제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, 이 형님의 특징은요, 일반 턱걸이보다 더 많이 올리시는 가슴걸이.
훨씬 올리시네.
예.
예.
유튜브 컨셉, 컨텐츠는요, 생활 턱걸이, 생활 건강, 아, 생활 음식, 생활 스트레칭, 이런 걸 주제로 유튜브를 아주 열심히 하시는 나무 이야기님입니다.
이 정도 하면 됐죠.
아,
해봅시다.
아, 오십 개 하셔야죠. 오십 개 하셔야죠.
예, 와이 오십 개?
예, 나이, 나이만큼.
자, 이만큼 한 다섯 개 하면 되죠.
<laughs> 그러면 사십 개만 해야 되겠네.
그렇게 올라갑시다.
아, 와. 오, 어떠세요?
어, 근데 훨씬 좋네요.
어, 어,
자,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목에 한번 튀게.
어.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 목걸이, 와. <laughs>